DD입니다. 저는 오늘 방송은 아 씨발 좀비고를 할 건데요.
미안. 미안해요.
비올다님과 운우님 그리고 DDB님과 DDC님과 같이 할 건데요.
저는요. 나도 할 거야, 나도 할 거야, 나도 할 거야, 나도 할 거야. 알았어, 알았어.
빨리 들어오라고 씨.
나도 할 거야, 나도 할 거야, 나도 할 거야, 나도 할 거야.
야, 자유 1채널 했어 얘.
몇 채널, 몇 채널, 몇 채널, 몇 채널, 몇 채널.
1채널.
자유 1채널.
아 좀만.
1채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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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채널.
아 씨발.
남성초? 남성초?
아, 남성초.
저 레벨
아 씨발
야, 이 자유. 야, 애들 너무 많아.
씨발 개 시끄럽네 씨발. 아 씨발.
야, 들지 마, 들지 마, 다시 마.
높았는데 이렇게 되면 저 이제 좀비고를 싫어하게 됐어요.
다시 자유 2채널로 다시 들어갈게.
어.
똑같이 만든다.
아 좀 닥쳐봐 이 개새끼들아. 닥치라고.
아, 머리 아파. 아.
아, 이
아 씨.
아니, 안 할 거야?
난 레벨을 잃은 이후로 나는 이제부터 좀비고를
아 귀가 아파.
아, 좋아.
그래 하지 마. 안 할 거면
야, 남성초, 남성초로 만들어.
내 레벨,
어.
아 닥치라고 씨발.
내 18렙.
여러분 참고로 제 방송은 욕과 비방어와 비명이 함께하는 방송입니다.
제 방송을?
제 방송도. 오! 들어왔다 들어왔다.
나 술래.
기다려주세요.
잡아봐, 병신아.
아 닥칠. 희응호호호님이 DDB님.
안 물어봄.
뭐래? 나 DDB.
안 물어봤다.
나 D 안 들어왔어.
안 들어와.
DD 나 DDC거든?
아 그래? 희응호호호님이 DDC님.
안물. 난 졸림.
나 술래 잡았다, 수고.
잡음.
좀 이따 술래.
<laughs>
안 돼.
좀 이따 술래다.
도망가.
아응.
잡았다.
<laughs> 아,
앙앙앙앙.
어.
뭐야? 흔한 초딩들의 노는 방법.
안돼, 이상한
나
잡았다.
잡음.
좀 꺼져. 야, 장문호 니 몇 퍼야?
아, 후드. 나?
슉슉.
잡았다.
몇
오히려 더
안 잡음.
퍼센트냐고?
떨어졌어.
어?
난 배터리 없어.
안 잡음. <laughs> 못 잡음.
배터리 없는데 어떻게 병신아.
잡았다.
나도 배터리 없거든.
아 이런.
빨리 내가 30분 뒤에 꺼진다. 나 30분 뒤에
잡음.
오, 죽을 뻔했다.
꺼진다고. 장문호 니 몇 퍼센트냐고 묻잖아.
잡음. 어 악몽을입니다.
잡음.
<laughs> 도망가자.
도망가자.
<laughs> 오, 야, 디디.
안 돼.
짜.
잡음. 아, 살려줘.
에이, 나 안 잡음, 안 잡음.
아, 안 잡았어?
나도 그냥 할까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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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.
장문호, 니 몇 퍼센트냐고.
사라져라.
어.
어, 야, 도망가.
잡음.
<laughs>
<laughs> 시작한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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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.
나도 갈까 말까? 알았어, 안 갈게.
야, 빨리 나가 떨어져. 야, 비오다 같이 다녀.
마음대로.
비올다를 죽여라.
못할래.
<laughs> 합체! 피카츄. 어, 씨발, 내 이럴 줄 알았어. 내 이럴 줄 알았어. 또! 헐? 뭐야? 왜 통과가 안 돼?
형은 컨트롤이 안 된 거야, 살짝.
아, 컨트롤이 안 돼.
나 18렙인 거 인정하면 같이 하자.
안.
응.
아, 뭐야, 나 왜. 아, 나 이거 충전을 이렇게 했는데 왜 6화야? 떨어졌어, 오히려.
어, 이거 잘 충전 안 돼. 열심히 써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숨었어, 숨었어. 숨었어. I am free.
어디야, 어디야.
나는 내가 18렙까지 올릴 거야. 여태까지 18렙이야.
아, 얘 완전, 나 완전 운빨.
대체 어디가 났어 소리나.
운빨.
아, 진짜 뭐냐고.
지원이 어디야?
나 여기.
여기가.
<laughs> 나 여기.
나 18렙까지 꼭 올린다, 진짜.
난 저기.
오늘 안에.
안 물어봤다고, 창훈.
안 물어봤대요.
20대 맞다.
야,
망했군.
DDC 겁나 꼼꼼하게 하네. 하지만 나 안 걸렸지롱.
이런 소리가 들려.
으아, 으아.
난 얘를 미끄러지겠다.
어, 이,
아니, 나 얘를 미끄러지겠다.
유!
그러다
5, 4, 3, 2, 1, 0, 예! 이겼어. 야, 비오다 같이 다녀. <laughs> 울다야 같이 다니자.
뭐야?
울다 어디 가니?
아, 네가 밀 것 같아, 술래가.
아, 왜 그래도 같이 다니자.
내 방금 꺼졌잖아. 장훈 내 소리 했잖아.
날
아이?
아싸.
오케이, 오케이. 숨기 잘했다.
누구 때문에 배터리가 없네.
오야 호 잡아 호 잡아 호 잡아 호 잡아 호 잡아 호 잡아.
야, 나 숨이 떨려. 야, 뭐냐? <laughs>
두 마리 날 쫓아오고 있어!
어, 호호호다.
야, 호 잡자.
호호호다. 호호호다.
최후의 1인 잼. 아, 죽음 잼.
호호호 어딨어?
아, 솔직히 최후의 1인, 아, 채훈이 1인이니까 빵점이야.
나 니 잡았음.
아, 진짜 너무하네.
니 안 해?
너무해.
막타는 나의 것.
내꺼.
아!
아싸 1kill 1kill.
난 막타 같은 거 잘해.
1위!
어, 14레벨로 14렙 됐다.
1위 내가 1위. 내가 1위.
나 18렙인데.
1위.
야, 니 빨리 오라.
나?
어.
야, 나 이번에 가면 모드 아이템전.
어.
우겨우겨, 나 11렙인데.
야, 체육복이 사기야. 체육복 나 이거.
야, 나 하사야, 하사.
좀비 되는 거 이거는 솔직히 이런 상황 일단 1레벨한테 달려가서 그냥 좀비되고 같이 노는 게 좋다는.
맞아. 야, 나, 좀비 킬이 75야.
어차피 나는 이거 실력은 18렙이고 레벨은 1이니까.
뭔 소리야?
나 그냥 진짜.
응, 나 옛날에 21렙 찍었었어.
아, 부럽다.
어.
아이고, 나도인데.
옛날엔 지드래곤이었는데.
아, 진짜 그런 거 진짜, 진짜 짜증나지.
어.
나도 유튜브 재밌다.
그럼 여러분, 다음 방송.